예! 이 말처럼 해볼게요, 여기 이 말.
자, 그럼 위치강입니다. 장난감 말인데 말을 들을 거예요, 과연? 이상해요.
멀티자. 광고 주세요.
말이 물티저스를 먹으면
둔둔둔둔둔둔둔둔. 썰렁 개그 하지 마. 두두두두두두두. 이게 바로 카메라맨 파워. 두두두두두.
배지원아? 삥. 자기가 살아나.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누구세요?
삐 마지막이다.
다시 먹방으로 돌아갑니다. 콘, 콘칩?
자,
빨리 좀 해.
자 빨리. 자, 몰티저스 한 번에 다 먹어 치울게요.
했어?
자,
저도요.
못 세우나 이거?
몰티저스가. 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못 세우나?
얼굴 안 나올 거 너 지금?
아, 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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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자, 아,
유일한 윤민이 형만 찍어야겠어. 아이씨 방해하지 마. 아이씨 가. 와우 와우 와우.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생긴 게 <laughs> 생긴 게 무서워 윤민이.
음, 음, 나 타는 거 아직 가져오지 마.
아이씨.
남은 하나는 제가, 남은 하나는, 남은 하나는 선배, 아, 야, 지금, 야, 이거, 야, 이거 일어서서 찍을 테니까. 남은 하나는 선배 마음에 탕탕 후루후루
내가 스물 방탄 <laughs> 아니야 방탄이야.
탕탕 후루후루 몰티저스 탕탕 후루루루루
우와! 안 되겠어. 진정한 카메라맨의 힘.
몰티저스 던지기
펑! 펑! 아이씨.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잠깐 조차 싸우는 일은 없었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은 거는 선배 맘에
안녕하세요, 구구디 솔로 셀레보 바라바라바라 네.
야 그 노래 아니야 아니야 네 마음대로 부금하지 말라
아바 아바바바
몰티저스 몰티저스의 달콤한 몰티저스의 달콤한 몰티저스의 몰티저스의 달콤한 몰 몰티저스의 달콤한 몰티저스의 달콤한 몰티저스의
물티저스 물티저스 아이씨 물티저스
남은 하나는
나나나
재성이 해피 생활이 아니라 제가 먹겠습니다.
오.
군인들이 제일 무서운 돌 11m에서 뛰어내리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아!
자, 높이는 이 정도, 이 정도입니다.
아! 아! 아!
굉장히 무섭죠?
비빔 사망.
와우.
환생 퓨!
멀티버스, 멀, 멀티버, 멀, 멀티저스, 멀티저스를 먹어.
몰티저스 달콤한 몰티저스.